미래의 전망까지. 수영강 앞 미래 전망을 먼저 사는 차이. 센텀파크SK뷰. 눈을 뜨면 수영강 영구 조망의 아름다운 일상. 밖을 나서면 번영로, 원동 IC로 이어지는 사통팔달 교통망. 자녀들을 위한 초품아 단지의 안전한 교육 환경. 걸어서 누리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센텀시티 인프라를 가까이. 수영강 산책로, 수영환경공원을 한걸음에 누리는 그린라이프까지. 가치의 차이를 아는 당신의 선택. 센텀파크SK뷰입니다.